아, 말씀을 전하는 목사로서 받게 되는 한 가지 도전이 있습니다. 성도님들도 종종 경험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떤 도전이냐면 제가 설교를 한 그 말씀대로 사, 사는 것을 방해하는 도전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 지난주 새벽 예배 때 성령의 열매인 오래 참음에 대한 말씀을 제가 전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번 한 주간 동안 저에게 유독 이 오래 참지 못할 상황들, 또 오래 참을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유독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이 분명 사단의 영적인 시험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전을 통해 예수님께서 모든 시험을 말씀으로 이기셨듯이 말씀의 은혜로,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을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됩니다. 사단은요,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존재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을 가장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존재가 바로 사단이라는 것이죠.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 살려고 할 때 분명 사단은 우리를 방해할 것이고 시험에 빠지게 할 것이고 우리를 더욱더 크게 유혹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성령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붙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더욱더 믿음과 능력을 더해 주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성령의 열매를 충만하게 맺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령의 열매 다섯 번째로 자비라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이 자비라는 단어의 뜻은 어려운 사람을 사랑하고 가벼, 가엽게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우리는 이 뜻을 보면 mercy라는 단어가 먼저 생각이 납니다. 하지만 이 단어의 원어적인 뜻을 보면 이 부드러움, 다른 이의 고통에 민감하고 실제적으로 돕는 행동을 포함한 친절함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면 mercy가 아니라 kindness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에게 나타나는 성령의 열매는 결국 이 친절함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사는 사회가 점점 서로가 건네는 말이 차가워지는 것 같습니다. 냉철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계는 점점 이기적인 관계가 되고, 그리고 누군가의 관계를 결정할 때 나에게 유익이 될 것이냐 말 것이냐 이런 계산과 조건에 따라 점점 메말라가는 사회가 된다라고 판단을 하죠. 그렇다 보니 다른 사람에 대한 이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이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을 품어줄 수 있는 이 부드러운 마음을 잃어버리는 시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런 세상의 흐름과 논리를 정반대로 거슬러 올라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바로 자비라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열매인 자비, 곧 이 친절함은 무엇이고 어떻게 성도된 우리의 삶에 맺혀지게 되는 것일까요? 이 회복이라는 책에 보니까요, 이 자비에 대한 이런 비유가 나오더라고요. 아, 저희가 이제 하이웨이를 타고 이제 운전을 하다가 경찰이 이제 속도 위반 차량을 세웁니다. 그래서 그 차량에게 티켓을 끊어주는 것은 이 정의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경찰이 그 운전자에게 경고만 하고 당신 다음부터 조심하세요 라고 그냥 보내주는 것이 자비라고 합니다. 그럼 은혜는 뭘까요? 은혜는 그 경찰이 그 운전자를 보고 내가 당신 한번 봐줄게 그러면서 그 얼굴을 보고 어 당신 좀 배고파 보이네 라고 하며 도넛까지 건네주는 것, 이것을 은혜라고 비유를 했습니다. 아, 굉장히 짧은 비유지만 이 자비에 대한 영적인 핵심을 깨닫게 되는데요. 그것은 자비라는 것은 자격이 없는 대상에게 값없이 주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자비, 친절함을 생각하기 이전에 우리가 반드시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어떤 은혜도 받을 수 없는 그런 자격이 없는 존재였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죄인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향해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자비로움을 베푸셨는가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시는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지금 무엇을 말씀해 주시는 것일까요? 내가 뭔가 진리를 알고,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존재에 대한 확신을 가짐으로 인하여 내가 예수님을 믿어야겠다, 그런 나의 의를 통하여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알게 된 것도 은혜이고 내가 예수님을 믿게 하신 것도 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이 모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물을 할 때 누구에게 주로 서, 선물을 할까요? 감사하고 고마운 사람이나 아니면 내가 사랑을 받았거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을 줍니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해주고 싶을 정도로 내 마음에 그 사람을 좋아할 때 선물이라는 것을 건네주게 되죠. 그런데 반대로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선물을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나와 관계가 껄끄러운 사람에게는 절대로 우리는 선물이라는 것을 잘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선물이라는 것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선물을 줄 만한 사람에게 선물을 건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물은 대가를 바라거나 무엇인가를 내가 얻기 위해서 주는 것이 아니죠. 그런데 만약 이런 의도로 무엇인가를 건넨다면 그것은 선물이 아니라 뇌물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우리는 선물이라고 하지 않고 거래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의미로 보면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에 담긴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를 우리가 분명히 깨닫게 되죠. 우리는 하나님의 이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을 자격이 없었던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얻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정말 아무런 공로도 없이 하나님의 전적인 자비하심으로 얻게 된 것이 구원이고, 우리는 구원 이후에 지금도 자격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죠. 주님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나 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자격 없는 우리에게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통하여 우리는 오늘도 살아가고 있죠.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또 고백해야 할 것은 자격 없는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고 자격 없는 삶을 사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살고 있다라는 이 자비로움의 사실입니다. 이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이 자비, 친절함을 베풀며 살아가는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자격 없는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심이 얼마나 놀랍고 큰 것인가를 경험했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을 성령의 열매인 자비로움으로 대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마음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며 사는 그리스도인은 그래서 내가 자격을 잘 갖춰서 사랑과 은혜를 받으며 살고 있다, 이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아는 사람입니다. 여전히 내가 자격이 없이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시기 때문에 여전히 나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주고 계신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이 하나님의 자비로움 안에 사는 그리스도인이 자신이 너무나 의로운 것처럼, 나는 완벽한 자격을 갖춘 사람처럼 다른 사람을 잣대를 가지고 평가를 하고 비난을 하고 그렇게 판단을 하며 그 사람의 잘못과 허물만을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까? 이 사람은 내가 자비를 베풀 만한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내가 자비를 베푼다. 이 사람은 나의 친절함을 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좀 되네. 그런 조건이 좀 가지고 있네. 내가 그러니 이 사람에게 친절함을 베풀어야지. 이것이 성령의 열매인 자비의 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이렇게 한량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에 대한 자비로움을, 다른 사람에 대한 이 성령의 열매로서의 친절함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는 없겠습니까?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빚을 탕감받은 종의 비유를 말씀해 주시죠. 임금에게 만 달란트를 빚진 종이 있었습니다. 기한이 다 됐지만 그 빚을 갚을 수가 없었죠. 임금은 그래서 그 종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재산 그리고 아내와 자녀까지 팔아서 그 빚을 갚으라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자 이 종은 임금에게 자비를 구합니다. 내가 모두 갚을 테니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라는 것이죠. 너무나 간절하게 자비를 구하는 그 모습을 임금이 보고 불쌍히 여겨서 그 종이 가진 만 달란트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모두 탕감해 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 종이 그 엄청난 자비를 받고 나오는 길에 자신에게 백단, 백 데나리온을 빚진 동료를 만나게 되죠. 만나자마자 그 동료의 멱살을 잡습니다. 그리고 당장 빚을 갚으라고 독촉을 하죠. 너무나 강압적이고 폭력적으로 그 사람을 대합니다. 그런데 그 동료가 내가 갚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달라라고 자비를 구하죠. 마치 자기가 임금에게 자비를 구하는 모습과 똑같았습니다. 그런데 이 종은 그 동료를 어떻게 했죠? 감옥에 가두어 버리게 됩니다. 이 종이 탕감받은 만 달란트라는 가치는요, 무려 노동자가 한 푼도 쓰지 않고 십육만 년 동안 모아야 하는 금액입니다. 십육 년이 아니고요, 십육만 년입니다. 현재 화폐로 계산해 본 것을 보니까 사 tri, trillion입니다. 이게 너무 커서 발음도 안 되죠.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따지면 육조 정도가 되는 금액이 만 달란트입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그런데 백 단위, 백 데나리온은 얼마 정도일까요? 어, 한 사람의 노동자가 백 일 정도 일해서 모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백 일 대 십육만 년의 가치가 비교가 되는 것이죠. 비교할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종은 그 엄청난 빚을 탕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빚과는 비교될 수도 없는 그 빚을 진 동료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았던 것이죠. 자신이 얼마나 큰 자비와 은혜를 받았는지를 진심으로 알았다면 그 동료에게 자비를 베풀었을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경종을 울리는 말씀이 됩니다. 혹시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았지만 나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동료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는 그 종의 마음, 그 종의 태도가 혹시 우리에게는 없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큰 구원의 자비, 하나님의 심판으로 영원히 지옥 형벌에 빠져야 했던 죄인 되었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구원을 얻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영원한 심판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하시는 이 놀라운 자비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에게 부드러운 마음이 되지 못하고 그 사람을 품어주고자 하지 않는 그런 어, 강팍한 마음이 혹시 우리에게는 없겠습니까? 주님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열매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에게 맺혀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자비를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 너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자비를 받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다 라는 것을 늘 생각나게 하시고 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도록 성령님께서는 인도해 주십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자비롭게 여기셨다라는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자비롭게 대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을 향한 그리스도인만의 친절함을 베풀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요, 말 한마디에도 행동 하나에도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 하나에도 자비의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열매인 자비는요, 나의 우월감을 가지고 베푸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좀 나으니까, 내가 저 사람보다는 인격적으로 좀 어, 뛰어나니까, 내가 그래도 저 사람보다는 인격적으로 좀 나으니까 내가 베풀며 살아간다. 이것은 성령의 열매로서의 자비로움이 아닙니다. 어쩌면 이런 마음은 우리 안에 은밀히 숨겨져 있는 영적인 교만함이 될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비로움 앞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자격 없는 자인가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하지만 그 순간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격 없는 나를 사랑해 주시는지, 자, 얼마나 자격 없는 나에게 큰 은혜를 베푸시는가를 경험하도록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허물이나 잘못이나 다른 사람의 모자람을 여유 있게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을 갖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인 자비인 것입니다. 한 책에 소개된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어떤 교회 다니는 한 집사님이요. 자기 가족은 늘 집에서 서로 싸우고 서로를 원망하고 비난하는 것 때문에 큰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같은 교회 다니던 한 집사님의 가정을 보니까 그 집사님의 가정은 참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화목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은 이 집사님이 그 화목해 보이는 집사님에게, 아니 집사님, 어떻게 그렇게 집이 화목할 수 있어요? 그 비결이 좀 뭐예요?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고민 상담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자 이 집사님이 어, 고민하던 집사님에게 이렇게 물어보죠. 만약 집사님 집에서 물이 담긴 그릇이 바닥에 놓여 있다가 누군가 그 그릇을 발로 차서 물이 쏟아졌다라면 어떻게 반응이 될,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내가 만약 그런 일을 경험했다라면 어떤 반응이 처음 나에게 나타날까요? 그러자 이 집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야 당연히, 아니 누가 그릇을 여기다 놨어. 누가 그릇을 치워야지 여기다 넣어가지고 내가 그릇을 차게 한 거야. 누, 누가 한 거야? 라고 누군가의 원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화목한 가정의 집사님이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실제로 어제 우리 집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내가 그 물그릇을 차서 그릇이 엎어지니까 옆에 있던 아내가, 어머 미안해요. 내가 미리 치웠어야 되는데 내가 그걸 치우지 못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발로 찬 그 남편 집사님이, 아니야, 내가 잘 보고 피했어야 되는데 내가 어, 실수였어. 내가 미안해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이렇게 막 얘기하고 있으니까 방 안에 있던 할아버지가 갑자기 방문을 벌컥 열고 나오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시더라는 거예요. 아이고 며느리야, 내가 미안하다. 내가 아까 아침에 잠깐 지나가면서 봤는데 내가 치웠어야 되는데 내가 미안하다라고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비결을 이렇게 이 집사님이 마지막에 얘기하더라는 것이죠. 누구 하나 남 탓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품어주려고 하는 것이 주님 안에서 화목한 가정이 되는 비결입니다 라고 하더라는 겁니다. 말씀을 준비하고 이 예화를 보는데요, 제가 참 부끄러운 마음이 커졌습니다. 아, 아내에 대해서 또 자녀에 대해서 참 여유롭지 못하고 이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지 못할 때가 제 안에 너무 많더라고요. 내가 못하고 내가 약하고 내가 잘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는 너무 미비하게 생각해요. 작은, 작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요, 아내가 실수하는 것은 너무 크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나에게 있는 들보는 티클처럼 생각하는데 아내에게 있는 티클은요, 들보처럼 생각하고 들보처럼 잘못한 것처럼 얘기를 하는 모습이 제 안에 너무 많더라는 것이죠. 저만 그런가요? <laughs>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판단과 비난보다는 사랑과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가 아니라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품어주고자 하는 의지를 가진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비는 복음의 향기입니다. 자비는 십자가의 흔적입니다. 주님 안에 사는 성도 여러분, 자비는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살아내는 방식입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역사하시고 나를 성령님께서 다스려주고 계신다라는, 내가 성령님의 은혜 안에서 살고자 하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증거가 바로 자비라는 열매입니다. 그래서 성도와 교회 안에 맺혀지는 이 자비라는 열매가 점점 영적으로 피폐해져가고 메말라져가는 이 시대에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성도와 교회의 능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성령의 열매인 자비가 우리 가정을 아름답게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을 좀 자비롭게 이 성령의 열매로 자비로움으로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인 자비가 우리 교회를 아름답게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자비로움으로 바라본다면 어떻게 이 교회 안에 관계의 어려움이 생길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충만한 은혜를 주시고 온전히 우리를 다스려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는 친절한 말과 행동과 태도를 가진 이 자비라는 성령의 열매를 충만하게 맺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고 그런 가정 되시고 우리 JooSonGil 교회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